그 돈오 돈수하고 돈오 점수에 대해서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그 책에나 보면 제가 정확한 정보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보조스님 뭐 돈오 점수론을
음.
하셨는데 마지막에 돈오 점수론 대해서 자기가 회의를 하고 이렇게 하신 적도 있다고 들었고요.
음.
그 성철 스님께서는 또 돈오 점수를 돈오 돈수를 통해서만 그 부처를 이루고 견성을 할 수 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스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네, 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돈오 돈수와 돈오 점수, 이 이야기는 참 많이 지금 세상에서 하고 있는 이야기인데, 일단 전제를 합니다. 제 의견이다. 제 생각이다. 저는 자, 여러분도 해보시면 됩니다. 생각하기 이전, 생각하기 이전 저 본심짜리. 여러분들이 생각하기 이전을 돌아가 보면 뭐 나는 모르겠다 해서 돌아와도 되고 덕분입니다. 돌아 어쨌든 생각하기 이전 자리에 가면 여기는 여러분들은 이제 공을 체험하는데 이 자리에는 닦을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 이때는 돈오 돈수예요. 어. 그게 돈오 돈수가 정확하게 있다 이 말이에요. 왜? 생각하기 이전에 가보면 이 자리는 닦을 게 없어요. 그렇게 돈오 돈수예요. 그렇지만 왜 점수라는 이야기가 나오냐 하면 이거는 이 자리 들어갔을 때 이야기고 이 자리에서 나와서 그러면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분별하면서 사는데 이때도 이때도 이 공과 생각해서 분별해서 사는 이 색이 둘이 아니다고 둘이 아니다고 이렇게 늘 둘러보지 않는 상태에서 삶을 살 수 있나? 그렇지 않다. 이 자리에서는 돈은 돈수가 되지만 이 자리로 딱 살아갈 때는, 분별할 때는 나가 있고 너가 있어서 이때는 둘러 보입니다. 근데 둘러보지 않는 깨어있음으로, 깨어있음. 자기는 둘러보지 않는 깨어있음이 있어서 쭉 그대로 할 수 있다면 점점 닦아야 되는 일도 없습니다. 왜? 이 자리와 같기 때문에. 그렇지만 일반 사람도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로 착각하지 마. 말 노름에 속지 말라고요. 네. 분명히 알아두시라고. 여러분들은 나가 있고 너가 있어 둘로 보인다고요. 둘로. 여러분은 둘로 보이기 때문에 반드시 나와 너에 대해서 관계에서 늘 깨어 있어서 둘러보지 않는 단계까지는 부지런히 부지런히 노력하셔야 됩니다. 이게 제가 공부한 결론이에요. 부지런히 노력해서 둘러보지 않는 단계까지 깨어있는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반복이 꼭 필요합니다. 성철 스님 이야기는, 성철 스님은 점수를 해야 되는 단계에 있다면 이때 돈오는 돈오는 해오라고 해야 된 맞다. 이 깨달음은 오, 깨달음은 깨달음이지만은 해오라고 구분해서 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정리해 주셔서 딱 맞는 말이에요. 네? 아직도 아직도 더 닦아야 된다면 돈오라고 단어를 붙이면 뭐 혼란이 생길 수 있다. 옳으신 말씀이에요. 아직 더 닦아야 된다면 해오라고 말씀을 하는 게 오히려 혼돈 안 생기고 더 좋다. 그래서 이때는 해오라고 하라. 그 다음에 뭐 더 닦을 기회 없이 뭐 늘 깨어 있어서 둘러보지 않는 상태에 일행삼매, 일상삼매가 되는 그런 돈오라면 돈수와 맞았으니까 그럴 때는 닦을 게 없다 하지만 이렇게 구분해서 분명하게 이해하셔야 된다 하고, 오히려 제가 볼 때는 보조국사가 말씀하신 것을 더 세밀하게 보충 설명을 하셨다고 저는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오히려 다른 의견을 제시했다가 아니고 그렇게 많이 이해하고 있는데, 보조국사께서 말씀하신 돈오 점수식으로 만약에 해석하려면 이때 돈오는 해오에 가까운 거라서 이렇게 혼돈하지 말고 점수를 하십시오 하고 성철 스님은 안내하시는데 보충해 줬다. 이렇게 전 딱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성철 스님 말씀한 돈오 돈수는 내나 보조국사도 하셨어요. 돈오 돈수에 있는다면 점수 이야기가 나올 일도 없죠. 네. 그래서 시중에서 이걸 가지고 논란하는 거는 논란 자체거리도 아닌 거를 논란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